엄마 병원에 가볼 겁니다. 엄마는 입원하셔서 치료에 필요한 사진들을 찍으셨고요. 오늘 아침에 그 결과를 알려주신다고 하는데 그걸 들으러 갈 거예요. 그리고 같이 엄마 퇴원하고 와야죠. 엄마를 찾아서 호실 안 가르쳐줬어.
빨리 와보네.
아홉 시까지 오라며. 땅 파서.
네, mri 설명.
네.
이쪽으로 오세요.
이상한데 찾아보세요.
여기가 안 좋으신 것 같은데.
어, 맞아요. 뼈가 어때, 모양이?
어, 앞으로 나갔어요.
네, 전방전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밀릴 것 같아요. 신경이 공간이 좀 넓어야 되는데 이렇게 좁아져서 그래서 사 번 두 군데 메인으로 봐야 되고, 치료 이제 방법이 있어요.
네. 네.
이제 약물 주사 재활치료로 버티는 게 이제 보존 치료. 문제는 이거를 고치지는 못해요. 좀 더 효과 좋은 치료 방법으로는 반대 신경염증 후는 유착 치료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것도 마찬가지로 수술은 아니기 때문에 완치는 얘기는 조금 어려워요.
음.
완치를 하려면 이 전방전이증, 무슨 전방전이증 잡아줘야 돼요. 수술해서.
그냥 겨울에
음, 음.
아, 수술을 하든가.
다시 음, 수술을 하는 거 겨울에.
뭐 그렇게 하세요. 좀 이따 다시 밑에서 봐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일단 주사로 버티고 정 안 되면 수술을 하시겠다고 하십니다. <laughs> 네.
너무 웃기지 않냐?
왜 찍었어?
그냥
<laughs>
심심해서.
심심해서?
아, 심심해서 내가 한번 눈도 안 떠지.
아니, 요, 요렇게 위에서 자, 셀카를 찍을 때는요.
응.
내 눈보다 위에. 그래서 이렇게 치켜뜨게.
그리고, 그리고 찍었잖아. 다시, 다시 해봐요.
네. 자, 이렇게, 어. 이렇게 치켜보고, 이렇게. 음, 음. 음. 자.
눈이 땡그래졌네.
네, 그렇게 찍으면 됩니다.
이건 더 웃기겠다.
그게 더 웃겨?
<laughs> 잘 나왔네. 빨간 옷이 잘 어울리네. 아메리카노.
아메리카노.
내 말 잘못해.
그치. 맨날 물어봐야 돼, 엄마는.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한 잔 주세요. 네.
자네도 먹어야지.
근데 이거 많이 뜨거울 건데.
나 많이 더 된다. 커피도 이천오백 원.
좋아요? <laughs> 그러고 보면 우리 집 사람들은 다 이것만 먹는 것 같아. 아메리카노.
아, 프림이 싫더라고.
그치?
근데 이제 간혹가다 한 번씩 먹을 때가 있어.
어. 우리 집에 그 백 개 넘는 거 아직도 그대로 <laughs> 있잖아. 또 한 일곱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화장하고 그랬어?
나 여섯 시.
여섯 시 일어났어?
누가 그래도? 어째 니네들. 엄마 수술하면 안 돼. 젊어서 아직 버틸 때까지 버텨봐야지. 따뜻한 물도 팍팍 잘 나와. 혜미 너무 안 자구나.
어, 병원 편하지?
응, 다 있으면 밥 주겠다.
밥도 맛있다니까.
밥 안 먹은다면 갖고 가.
어.
갖다 먹는.
못 듣는 게 아니라 못 알아듣잖아, 말을. <laughs>
이 해가 잘 안 돌아가. 왜 그렇지? 왜 그러냐? 해가 안 돌아가. 바람이 안 돼.
어. 바람이 안 돼.
바, 바, 발음이 안 돼.
음. 어, 일 단계 주사 치료가 있고 이 단계는 염증을 뭔가 풀어주고 고주파를 해주는 치료가 있고 삼 단계는 수술 치료인데 이 단계 치료를 하고 일 단계 주사로 버티는, 일단은 버티는 시술을 하시기로 결정을 했어요. 정 안 될 때 그때 수술을 하기로. 네. 정확한 시술명은 경막 외 유착 박리 및 세척술입니다. 삼 일 동안 샤워를 못한 데서 지금 샤워를 하시러 가신답니다. 아, 진짜 아픈 거 되게 싫어해.
혜미 스타일인데.
그니까. 아프니까 자꾸 엉덩이를 때렸나 보다.
어, 되게 아파.
머리 이쪽으로 해서 천천히 누워보실게요. 누워보실게요.
잘 갔다 와. 엄마는 시술하러 가셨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 걸린다고 했으니까 수술하면 돈 천만 원 깨진대요.
이쪽 다리 올려볼까요? 쭉 위로 들어요. 어머니 허벅지 힘주고 잡아 당기세요. 힘.
아, 막 긴장을 해서 막 의사도 계속 말하면서 하고 대답해줘야 아프냐 그러고 막 어디가 뜬다 그러고 그걸 혜미가 찍어놔야 하는데
어. 뭐를? <laughs> 수술 그건 못 찍어.
그런 거요?
그게 기계가 많아서 이거 들고 가면 안 돼.
근데 뭐 오른다리 엄청 아팠어.
수술하는 동안에?
네. 아우 추워서 못 오겠더라고. 어떻게 그 소독약도 찾든지.
음.
뭐야 그거 가지고.
아니 이래갖고 나중에 이거 이거 수술하고 싶다며.
아이고 안 하는데 그냥 늙어일란다.
응, 앉으셔요.
그 허리 아파? 다리 아파? 어디 아픈데?
다리 아프고 몸 이렇게 많아?
없어?
까무러치게 눌려주고.
이렇게 약 처방해서 갑니다. 집에. 삼겹살 먹으러 왔습니다.
그래서 우리 딸 좀 와서 봤으면 좋겠는데 이거 좀 찍게 내가 그랬더니 가능하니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.
<laughs> 어, 그래.
완전히 뭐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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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 여기다 뽑아놓고 코, 코 이러고 한데요. 이렇게 그 수술대가 있어요.
예.
그러면 수술대 이쪽으로 올라갔는데요. 딱 이렇게 오고요. 이렇게 누워요. 여기 수술대 이렇게 누워요.
<laughs>
이렇게 꼬집혀고. 그래갖고는 막 여기를 뭐 그 뭘 둘 세우더만.
어, 쓰야. 허리 아픈 엄마를 위한 강제 효녀의 길.
아이고 그게 올려놔라.
그래, 올려야지. 생색 엄청 내야지.
맞지? 이런 걸레로 봐봐.
<laughs> 그러니까 믿어주세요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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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눈으로 봐봐.
예.
어, 요, 요.
성격이라 어쩔 수 없어.